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팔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어, 전체를 합독하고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결론 두 번째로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데살로니가 후서에 나오는 종말론에 대한 것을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팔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합독하고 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사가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 종말에 대한 이 신앙은 되게 중요합니다. 끝을 보고 달려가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끝을 몰라서 방황합니다. 어디를 향해서 달려갈지를 모르고 그 끝을 알아도 그러면 그 끝을 향해서 달려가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모르고 또 그 끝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오셨다 오지 않았다 이런 말들에 막 현혹되고 있다는 부분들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데살로니가 먼저 전서에 나타난 종말론과 데살로니가 후서에 나타난 종말론의 특징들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데살로니가 전서는 여기저기서 종말론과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타납니다. 먼저 재림주로 오시는 예수님을 다가올 심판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으로 나타내고 있는 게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십 절이고요. 또 주의 강림, 주의 재림과 죽은 자들에 대하여서는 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 말하고 있고요. 재림의 시기에 대해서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하나씩 보면 죽은 자들에 대하여 이 부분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그렇게 오래 사역하지 못했기 때문에 충분히 메시지를 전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어, 핍박이 많았기 때문에 결국은 단기간에 양육을 하고 쫓겨날 수밖에 없고 그 뒤에 디모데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처음에 재림에 대한 주님이 오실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났는데 거기에 오해가 좀 있었고 의문을 좀 품었던 것입니다. 어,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 그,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주시는 건데요. 어, 좀 몇 가지 질문인데 이제 그, 그 좀 첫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던 이들 중에 어떤 이들은 이미 사망하였는데 그렇다면 그들은 주의 재림 때에 아직 살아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축복에 참여할 수 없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때 이제 바울은 이런, 이런 그 주님의 재림, 강림의 순서를 말해줍니다. 이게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인데요. 먼저 주의 재림이 나팔과 함께 그리스도 일어나는데 그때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남은 자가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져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된다. 이게 바로 휴거, 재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끌려 올라간다고 해서 휴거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게 이걸 잘못 얘기해가지고 막 극단적 어떤 그런, 그래서 흰 옷을 탁 입고 어, 정말 재림 사상에 빠져가지고 종말론에 빠진 사람들은 주님이 내일 오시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올라가자 막 이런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이 우리를 끌어올리실 그때 휴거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불복종하는 자들이 받는 영원한 멸망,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 참여하지 못하는 그것과 대조적인 우리는 영광, 그들에게는 멸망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재림의 시기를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해주는데요. 두 번째 질문이 아까 말했지만 뭐뭇에 관하여는 이런 건데, 다시 말하면 종말의 시기에 관한 질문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답을 주는데요. 어, 이 종말을 기대하는 인간의 심리는 지금 상황이 너무나 급박하고 어려운 것에서 오기 때문에 닥친 핍박과 환난의 정도가 상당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자꾸 재림을 의지하게 돼요. 그래서 재림의 시기에 관하여 너희들이 궁금해하는데 재림의 시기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의 말, 말씀을 전합니다. 어두움에 있는 자들은 도둑같이 느끼지만 마침 깨어있는 빛의 자녀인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그 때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징조를 보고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이 재림을 기다리면서 오래 깨어 근신하고 또 정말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인 이 기대감이 현실에 대한 도피, 거부로 변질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것을 썼는데, 왜? 그들이 이미 그렇게 변질되어져서 도피 차원에서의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요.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서 나타난 종말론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잠시 읽었는데 어, 악한 자를 멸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어, 이 후서에 대해서 좀 볼 거는요.
어, 이 재림에 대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궁금이 완전히 전서를 통해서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후서를 보냈던 부분입니다. 그들의 질문은 하나님의 심판과 재림에 대한 것으로 좀 더 이전보다는 좀 더 깊은 것이었지만 여전히 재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막연한 기대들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지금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바울은 심판 전에 우리에게 환난이 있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예수님께서 심판하시기 전에 환난이 있을 거니까 그 환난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부분이죠. 이 환난은 복음과 함께 나타나는 것이라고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나타나고요. 그래서 이 목적은 우리가 그 나라를 위하여 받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심판을 받는, 그러니까 그 저기 그 환난을 받는 거라는 겁니다. 이 심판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지 아닌지의 여부를 판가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 하나님께서 불신자들을 심판하실 거고 오히려 그 환난을 이긴 우리에게는 저 영원한 천국의 축복을 허락하실 거거든요. 이게 이제 빌립보서하고도 이제 이렇게 맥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것도 특별한 영예고 축복이라는 부분들을 지금 같이 강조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한 그들의 고난은 고난을 가하는 대적자들에 대한 심판의 징조와 마찬가지로 오히려 어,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는 자들은 구원의 확실한 징표가 된다는 것이 이 빌립보서도 마찬가지고 데살로니가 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합니까? 그것도 복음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은 구원에 대한 확실한 징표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음, 바울은 공의로운 심판의 때에는 역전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종말 사상인 오바댜 일 장 십오 절에 여호와의 만국을 멸할 날이 가까웠나니 너는 너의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너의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라고 하는 이 맥과 같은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 종말 때에 불법의 사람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불법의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누구죠? 적그리스도예요. 이 적그리스도가 일어난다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데살로니가 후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데살로니가 교회에 미혹하는 자들이 등장했습니다. 이미 그 사람들은 영으로 말로 사도들에게서 온 편지라는 것으로 주님의 날이 곧 이르렀다라고 자꾸 미혹하고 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 말에 두려워가지고 쉽게 마음이 움직여 버렸다는 것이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 사도에게서 받았다는 편지가 가장 크게 그들에게 적용했을 겁니다. 아, 바울이 보냈나? 다른 사도가 보냈나? 그럼 믿을 만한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주의 날의 도래가 매우 임박했다. 이런 내용들의 편지를 누군가가 받았다 그러고 그것이 미혹돼 가지고 사람들이 뭡니까? 아예 뭐 하는 거죠? 그냥 놔버리는 일이든지 배도하는 일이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말에 이제 주님이 오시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배도하는 일, 배교. 주님을 떠나는 성도들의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불법의 사람, 즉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일 후에 주님이 주님의 날에 이르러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배교라는 것은 이 정치적 반란이나 종교적 변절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 때에 있을 하나님의 권위에 맞서는 전 세계적인 반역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시면 돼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떤 변절적인 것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불법의 사람, 이 멸망의 아들은 멸망할 운명을 지닌 그, 그런 존재, 적그리스도인데요. 한 여섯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가 하나님을 대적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떤 존재가 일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을 올려놓는 거예요. 표가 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 불법한 자가 잠시 권세를 잡아서 전 세계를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뭐 단일 정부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겠죠. 또 그의 권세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해서 폐하여진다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할 때 적그리스도가 끊어진다는 거예요. 또 이 마지막 여섯 번째요. 하나님께서 이 불법의 사람을 통한 유혹을 허락하시는 것은 알곡과 죽정이를 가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그게 오늘 우리가 봤던 본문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이라는 것입니다. 자, 정리했습니다. 몇 가지 조금 분명해지는 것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이런 불법의 사람, 적그리스도의 계략에 속지 말고 올바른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게으르지 말고 오늘을 살아가고 내가 있는 여기에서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언약 성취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그 일을 해나갔습니다. 우리 역시 그 인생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된 인생을 오늘도 살아가시고 금요 기도회가 있는 만큼 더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어, 데살로니가 전서와 데살로니가 후서의 말씀을 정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중요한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하고 계심을 보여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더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축복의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믿음의 걸음걸음을 걸어가도록 지켜주시고 말씀 따라가는 축복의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종말을 준비하는 올바른 정말 재림신앙을 가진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